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김지영의 톡톡수다 김지영입니다. 오늘 또 언니랑 함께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머리가 오늘 화려하죠. <laughs>
<laughs> 머리가 좀 이상한 거 아닌가?
북한에서 엄마들이 맨날 그립 감아서 회사 다닐 때 하는데 오늘 이렇게 이쁘게 머리를 하고 영상 앞에 앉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우리 언니를 모신 이유는요, 언니가 네, 그 탈북해서 왔잖아.
응, 응,
그래서 전화로만 여러분 5년 우리가 여기 와서 5년 살고 언니가 왔잖아.
그럼. 어.
그래서 전화 목소리로만 듣고 왔어. 탈북할 때 막 목소리만 듣고 오고
응, 응, 응. <laughs> 그 소리 하니까 왜 <laughs> 웃기지?
<laughs> 국정원에서 조사받고 하나원에 이제 나오는 날에 면회를 가잖아요.
어, 어. 하나원에 있을 때. 응? 어, 어.
하나원에 가면 도착하면 그 주말에 첫 주말에 면회를 가는데 우리 빨리 신청해라 해서 처음으로 갔거든요. 그때 이야기를 한번 우리가 <laughs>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실 가영이까지 있어야 더 재미있는데 가영이가 없어서 저희끼리만 지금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는데요. 그때 하나원에서 처음 봤을 때 5년 만에 봤잖아.
오랜만에 봤는데, 그 하나원에서 이렇게 밖에 친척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는 게 이제 일주일 전, 한 주 전에, 한 두 주 전에 그 신청을 해야 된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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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지금 내가 그 생각부터 나 지금 <laughs> 너희한테 지금 전화했는데, 처음에 이상한 게, 북한에는 그런 주소가 없지 않니?
응, 응, 응,
무슨 없으니까 처음 듣는 소리니까 그 주소 받아 적는 게 너무 알아못 들어가가지고 <laughs> 에? 마고 하면 에? 하고 또 어? 뭐라고 뭐라고 또 어? 야 이건 무슨 주소가 이렇게 길지?
응, 응, 응.
너무 길어가지고 주소 하나가 얼마나 길어.
그래. 응,
우리도 무슨 어디 어디 무슨 어디 벽산 아파트 가나 푸르지오 뭐 막 이렇게 너무 기니까 아 그래가지고 신청할 때 그 너무 웃겼던 생각이 나고 <laughs> 일단은 아 그리고 <clears throat> 너희를 처음 해봤을 때 막 왜 이렇게 어 피부랑 얼마나 이뻐졌는지 북한 때를 완전히 벗었네.
응,
응?
응.
우리 지방에 있다가 평양 한번 올라가면 평양에 가서 어 완전 떼버시 하고 왔다고 이러지 않니?
그래. 응, 응.
아 그래가지고 처음에 봤을 때 뭐 알아보겠던 거야 막 너무 이뻐져가지고 응,
진짜? 근데 국정원에 들어와서 모란봉 클럽 봤을 거 아니야.
응. 아, 그 소리 하자면 또 내가 기가 막히게
그때 그때는 보면 저거 나오네 하고 봤겠지.
아니 그때는 거기 국정원에서 선생님들이 나보고 저거 동생들이 있다니까 동생들이 뭐 어느 채널에서 모란봉 클럽이라는 채널에서 뭐 나온다 그래가지고 거기 국무선 선생님들이 나한테 알려줬어.
응. 응. 어. 오, 알려줬어, 선생들이?
어떻게 아는지 국정원이니까 다 알겠지.
오.
뭐 아무튼 뭐 내가 생각할 때는 아 여기는 뭐 국정원이니까 내가 그거 다 신원조회를 했으니까 알겠구나 이렇게 했는데 그걸 본단 말이야 지금.
응. 어. 응, 응, 응. 응.
다 이게 국정원에 들어가면 한 방에 무슨 세 명 내지 네 명 있는 방도 있고 다 이런데 다 애들이 막 사람들이 막 드라마 보겠다 그러고 막 그러는데 난 막 너희를 봐야 되겠는데 막 봐야 되겠는데 그거 켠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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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어떻게 어떻게 막 찾아가지고 너희 하는 시간에는 막 눈이 빠지게 기다리다가 보면 막 너무 반가워서 야 빨리 어떻게 만났으면 만났으면 막 이러고 앉아있는데 이런 말 해도 되는가?
응. 뭐, 무슨 말?
언니들이 막 욕을 한단 말이야. 지금 저기 북한 애들 지금 나가서 저거 하는데 저 쌍 뭐 저 예민한 새끼들이 나가서 일하기 싫으니까 지금 조국 팔아먹고 앉아있다.
응, 응, 응.
<laughs> 지리 다 조국을 배반하고 다 왔는데 조국을 다 버리고 온 주제에 지금 어 막 눈치가 보인다 정도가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 자기네는, 같이 봤는데 우리는, 어,
그러니까 보사 그리면 나는 그래서 짬만 있으면 그거 캐나.
응, 응,
짬만 있으면 너네를 보느라고 자꾸 뭐라고 하는지 계속 이러고 보고 막 이뻐졌구나 무슨 달라졌구나 어디 무슨 뭐 더 이뻐지고 이렇게 반가워서 막 보는 거 좀 반갑지 않니.
응.
계속 보면 막 그 언니들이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욕질하는 야 그건 어째 계속 보니 그 볼 거 없다 당장 꺼라 막 이러면서 막 욕한단 말이야.
처음에 여기 오면 대한민국에 처음에 와서 그 이만갑이나 모란봉 클럽 나가서 출연하는 걸 보면 대다수 언니들이 욕을 많이 하더라고.
음, 음, 음.
근데 그 욕하는 이유가 아, 몇 년 되면 이해를 해.
모르니까.
근데 처음에는 그 북한에 대한 이야기를 막 하는 거에 대해서 좀 거부감이 많이 드나 봐.
음, 음. 지금에 와서 곰곰이 생각 좀 해보니까 자기네가 무엇 때문에 지금 여기를 온지를 모르는 거야.
음. 그 처음에 모란봉 클럽 처음에 나왔을 때는 그런 생각이 안 들어, 솔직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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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나도 처음에 나갔을 때는 막 이렇게 힘들게 살다 오고 막 그 아무튼 그 언니들이 욕하는 게 거짓말하고 있다고 이러는데 나도 처음에는 와 진짜 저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몇 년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이 방송에서 주려고 하는 이 취재가 우리 북한 사람들에 대한 그 열악한 환경과 그 사람들 인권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면 무슨 사건이 터져서 북한에 있는 아무리 뭐 보통 사람이 안 그래도 북한에 살고 있는 어떠한 주민들이 이러이런 열악한 상황을 경험한다, 겪고 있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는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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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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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나도 계속, 아니, 국정원에 있을 때는, 아, 저 사람들이 왜 저런, 하필이면 그 열약한 상황을 말해야 되는가.
응, 응, 응. 좀 부끄럽잖아. 예를 들면, 응, 응, 응,
좀 이렇게 부끄럽더라고. 그런 게 바로 자격지심인데, 근데 지금에 와서 한 몇 년이 흐르니까, 아, 이렇게 북한에 대해서 많이 알려야 되겠구나.
응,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 근데 그때 그 언니들도 그냥 다 자기네가 왜, 무엇 때문에, 어떻게 돼서 거기까지, 누구 때문에 우리가 배고파서 이렇게 왔다는 것까지 생각을 못 하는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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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그냥 뭐, 우리 북한에서 그냥 이렇게 얘기하지 않니? 그냥 뭐 우리 장군님하고 수령님은 나라를 잘 이렇게 백성들 잘 살게 하려고 그러는데 뭐 중간다리 간부들이 잘못해서 그래서 뭐 마치나 그 사람들은 잘못이 없는데 뭐 어간다리 간부들이 국가 거 다 떼먹고 뭐 국가 거 다 어떻게 잘못해하고 인민들을 잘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못 사는 걸까?
응. 오, 맞아. 응, 응, 응. 그래.
그 언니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지금. 어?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북한에서는 솔직히 30년, 40년 그 이상도 그 사람들을 신으로 모셨기 때문에 대놓고 막 그 사람들 욕하는 게 거북스럽단 말이야.
음, 어, 그렇지. 응, 응. 그렇지. 그 나랑 같겠지.
응, 그래.
나도 처음에 그랬는데, 응, 응.
언니도 처음에 와서 맨날 그랬어요. 야, 북한이 이제는 얼마 잘 사는지 아니? 과자랑 다 맛있다. 막 이러다가, 어, 그래.
음. 그 하필이면 왜 근데 자꾸 북한에서 제일 아우 좀 열악한 거 안 좋은 제일 안 좋은 모습만 계속 꼭꼭 말하는가.
응, 응, 응,
그런데 지금에 와서 생각하면 전반적인 북한이 어?
그래.
전반적 실태를 놓고 봤을 때 그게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니까 그렇게 말하는 게 맞아.
응, 응. 그니까.
음.
아, 왜 혁명가가 된 느낌입니다, 우리 언니가. <laughs> 근데 이제 국정원에서 이렇게 몰래 TV로만 봤다가 하나원에 이제 언니 면회를 가는데, 야, 또 우리는 이제 5년 만에 언니를 보잖아.
어. 응, 응.
무슨 수령님 뵈러 가는 것보다 더 설레인단 말이야.
나도 하긴 그랬지.
어, 언니야, 언니야, 신청했어, 신청했어 하니까 언니가, 어, 신청했다. 그래서 어느 날 들어오면 된단다 했는데, 옛날보다 하나원이 많이 좋아지는 게 뭐냐면, 자율복을 입잖아.
음.
옷이라도 그래도, 어, 우리 때는 자기 옷을 하나도 못 입어.
아, 너희 때는? 어,
거기서 딱 주는 옷만 입어야 되거든.
응, 응, 어,
그 면회할 때 뭐 목걸이, 반지 막 이런 거 끼고 들어가면 또 안 되고 막 이랬었어.
어, 어.
어, 그래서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그 막 이렇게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뭐 견물생심이라고 눈앞에 보면 또 사람이 욕심이 또 훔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그러니까 그런 걸 웬간하면 이제 옆 사람들 배려해서 이런 건 하지 말아라 이랬거든.
아, 응, 응, 응. 응, 응, 그럼. 응, 응, 응. 그래, 복잡한 일이 많이 생기지. 사람이 많으니까. 응, 응, 응.
근데 언니네는 그게 된다더라고.
음, 응, 응.
그래서 우리 그날 가영이 운전하고 나하고 엄마하고 갔지. 근데 얼마나 좋았던.
근데 나는 그때 다 거기서 뭐 화장품 그런 거 화장품 같은 건 없으니까 그때 또 온다고 그러니까 무슨 열심히 머리도 이렇게 빗어봤다 저렇게 빗어봤다 <laughs> 옷을 자율복을 입게 하니까 또 이거 입어봤다 저거 입어봤다 막 그리고 또 너희들이 옷을 이렇게 들여버려준 것도 있고 하니까 이쁘게 꾸미고 나가느라고 했는데 말이 아니지.
응, 응. 응, 응, 응.
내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때 내가 너희를 처음 그냥 척 봤을 때 진짜 야, 피부가 좋아졌구나.
그냥 언니야, 염색했는데 어땠어?
응? 염색했는데 보고 또 난 너무 놀랐다.
응.
그때 보고
북한에서는요. 우리 언니가 노랑머리거든요. 그래서 북한에 있을 때 언니 머리가 그렇게 부러웠어요. 염색을 못하니까 북한은 염색하면 잡아가니까. 그래서 맨날 몰래 하고 나가서 또 이제 단속되면 또 와서 검은 염색하고 이랬는데 그날 그때 내가 빨간 머리 했을 때잖아.
빨간 머리지.
그지? 응.
그 머리 색상이 진짜 내 너무 하고 싶어서 한번 해야 되겠는데 지금 못하고 있다 지금.
응. 빨간 머리 하고.
완전 와인색, 어?
응, 응,
와인색 나는데 그 우리 그 북한에서 아동영화 보면 그 신데렐라랑 막 나오면 막 그런 색상이 나온다.
응, 응.
와가지고 가인이는 노랑머리 한 것 같아요.
어,
금발머리하고 니는 또 와인색 머리하고 막 무슨 있지 그런 막 공주 같단 말이야.
응, 응.
지금 내가 볼 때 막 이쁘다, 막 이쁘다.
아, 우리 처음에 언니 봤을 때요. 이제 그 하나원에서 화장품도 구체적으로 없으니까, 그리고 또 몇 달이 걸려서 이제 고생하며 왔으니까, 언니가 막 얼굴이 헬쓱해지고 피부가 막 안 좋아진 거야.
그럼
오랜만에 봤는데 막 언니 본다고 설레서 갔는데 계속 눈물이 나가지고 한참 우리 울다가, 그 다음에 언니가, 야, 이쁘다, 야, 이쁘다, 야.
울다가 다 처음에는 아, 막 울다가 보니까 막 야, 막 너무 이쁜 거야.
응, 응.
막 야, 나도 나가면 이렇게 이쁘게 되는가 계속 이쁘게 되는가고.
그, 그거 생각나. 우리 옷을 여러분 한 벌만 이렇게 위에 상의 하나, 하의 하나 이렇게 해서 하나, 한 개씩만 들어간다고 해서 <laughs> 언니랑 나랑 화장실 들어가서요.
들여오는 옷을 거기서 이제 친척들이 왔다가 가면 그걸 다 검사를 해.
응, 응,
그러니까 거기서 승인할 수 있는 옷이 받을 수 있는 옷이 한 벌밖에 안 돼.
응, 응,
그래가지고 막 또 막 북한에서 못 보던 옷이니까 너무 입고 싶은데 가지고 왔는데 우리 막 화장실 들어갔대 지금.
응. 어, 언니하고 나하고 화장실 들어가서 있잖아요. 내가 안에다 갈 때 두 개씩 입고 간 거야. 그래서 언니 벗어서 언니 안에 입고, <laughs> 언니 입고 나 위에다 또 입고, 그렇게 하고 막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무슨 옷까지 몸수색까지는 안 하니까 몇 개 입으니까 그 수색은 안 하니까 <laughs> 동생들이 가지고 온 옷을 내가 안에다가 한 두 벌인지 막 입고 또 내가 나올 때 입었던 옷을 입고 막 이렇게 하고 들어갔었어요.
어, 어. 언니가 우리 그때 그랬거든. 언니 그럼 하나만 가지고 들어가. 그러면 이제 나와서 입으면 되지 하니까 됐다 됐다 나 이거 다 가지고 들어가겠다 이래가지고 언니가 안에
너무 이쁜 거예요. 근데 가지고 들어갔는데 또 우리 동생들이 좀 이렇게 옷이랑 다 이쁘게 입으니까 워낙에 옷도 잘 보고 하니까 근데 좀 친척 없는 애들한테 좀 미안하긴 하더라.
응. 음.
들어가니까.
들어가는데 어땠어?
들어가서 지금 꼭 나갔다 왔다면 아, 사람들이 와르락 다 몰린단 말이야.
그래 너무 부럽더라 우리도.
너무 부러우니까.
응.
그래가지고 막 뭐 가지고 와, 뭐 가지고 와. 니네 좋겠다 동생들이 있어서 막 무서워 막 그런단 말이야.
응.
그러면 그 옷을 또 하나씩 입어보면 막 이쁘다 야. 나도 이제 현장 실습하러 그 하나원에서 돈을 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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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맞아, 맞아.
가가지고 하나원에 더 준 돈을 어떻게 나가서 백화점이랑 가서 써보라고 이렇게 실습을 하는데 이제 며칠 있으면 나간단 말이야.
응, 응. 응,
그러니까 와, 나도 이런 거 사야 되겠다. 나도 이런 거 사야 되겠다. 그래 우리 같은 방에 있는 애는 나가가지고 근데 나 너네 그 원피스 싸 보낸 거 있잖아. 이렇게 꽃이 이렇게 쫙 되는 원피스.
응, 응. 어, 어,
그거 사겠다고 나가서 하루 종일 백화점 다 돌았대. 근데 그거 똑같은 거 없어가지고 <laughs> 너무 비싸더래.
응.
그래가지고 야 이거 도대체 얼마짜린가 얼마짜린가 하면서 <laughs> 막 애들이 부러워하는 거야.
야, 그래서 그때 막 언니 만나고 우리 면회 한 번 갔어?
아, 한 번밖에 안 해줄 거야 아마?
한 달에 한 번은 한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한 번이라고 그런 거 같은데.
우리 두 번은 갔지 않았을까? 언니한테 하나만 한 번 간 게 아니라 두 번째는 데리러 갔는가?
응.
아니지.
두 번째 데리러 갔어. 데리러.
제부, 왜냐면 제부가 운전해서 한 번 또 갔단 말이야.
어어.
삼촌이 운전해서 한 번 갔잖아, 두 번째는.
어어, 왔다. 그때 뭘 들여보내라고 왔을까, 아무래? 뭘 주려고 왔, 뭘 주려고 왔던 것 같은데.
아, 그때 또 면회 갔어.
그때?
그래서.
아, 막,
처음에는 진짜 보고 언니랑 저랑 얽혀가지고 한참 울다가 또 곱다 했다가 그다음부터 이제 얼굴 한번 봤으니까 나오는 날 또 달력을 막 오비기 직전이지 뭐 이날 나오는데 이날 나오는데 하면서.
그래.
야,
그때 내가 그 소리 한 거지, 너네 만났을 때.
무슨 소리? 북한에는 우리가 여기서는 아, 왜 이렇게 여였어 상했어 이렇게 말하는 거를 못 쓰게 되냐 그러거든.
어어어.
막 언니야 왜 이렇게 못 쓰게 돼? 막 야, 어떡하니 왜 이렇게 못 쓰게 돼 하니까 언니가 야 그래도 이롭다. 우리 하나원에서는 내 제일 이쁘다잖아 언니들이.
그때는 그게 무슨 자신감인가?
<laughs> 아니 근데 그때 우리 면회할 때 옆에 언니네 기수 그 엄마들도 나와서 만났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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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그래서 오 동생들이구나 막 이러면서 같이 이야기하고. 근데 그것도 있었어.
응, 응.
카메라로 뭐가 계속 감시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럼, 우리 그래서 좀 조심스럽긴 했다.
음. 그때 언니가 여기 애들이 오징어 좋아한다고 오징어 사오라 그래서 우리 오징어 사갔는데 안 들여보내더라고요.
응, 응, 응.
이게 음식 반입은 안 된다고 절대 안 된다고 그러면서 이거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고 그러고 그때 막 그 여자가 와서 막 감시했잖아.
어, 어, 안 된다고. 응, 응, 응.
그리고 가영이가 언니를 뭘 줬다가 다시 회수당했어.
그럼, 그럼. 응, 응, 응. 목걸이랑 그런 거였을까, 아마? 액세서리? 액세서리가 회수당했던가? 어, 어, 뭘.
액세서리를 이렇게 줬는데 다시 가영이 보고 하라고 그러면서 어디 갔냐고 그러니까 가영이가 아 저기 있다 그러니까 가져와 보라고 그러면서 하여튼 뭐를 다시 회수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면 면회하기 어렵다 그래가지고 못하고 막 나왔잖아.
응, 응. 응, 응, 액세서리, 액세서리야. 응, 응. 응, 응. 그래도 옛날보다는 많이 좋아졌다고 그랬어.
그래 옛날에는 언니네도 그 하나원 있을 때 아침마다 나가서 체조했어?
만나, 어, 응. 아니, 아니, 뭐 그런 건 안 했어. 그런 거는, 응, 취소 같은 거 안 했다.
체조 안 했어?
응?
안 배워줬어?
아니, 취소는 전혀 안 하고 이제 아침에 기상하면 선생님들이 들어와가지고 매방 점검한단 말 점검 시간에 하는데 그냥 뭐 매방 다니면서 별일 없었냐고 어제 저녁에 뭐 무사했냐고 뭐 다른 일이 없냐고 그래서 이 정도 딱 그렇게만 하고 그냥 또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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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우리 때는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아침에 깨나면 거기 나가서 체조했단 말이야.
응. 야, 그것도 힘들었겠다. 음,
매일. 매일 했어. 그러면 또 가영이하고 내하고 또 그 꼭대기 올라가서 배워주는 거 한단 말이야.
음.
<laughs> 그거 무슨 체조 도우미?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계속 했어, 그거.
아, 야, 우린 그런 건 없었다.
근데 그거 석 달 하니까 건강이 좋아지는 느낌이 들었어.
응, 응.
매일 아침 거기 나가서. 그렇지 않으면 우리 이불에서 안 일어나지.
그래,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니까. 응, 응,
그 아침밥도 먹기 귀찮은데 먼저 나가서 그거 하고. 근데 그 사감 선생님이 있었는데 우리 때 사감 선생님이 그 선생님이 아침마다 우리를 욕한단 말이야.
응, 응.
그 체조 끝나면 그 선생님은 하루 일과에서 조심해야 되는 걸 자기는 우리가 정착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계속 이제 쓴소리를 하는데 우리 입장에서 눈 뜨자마자 아침부터 계속 욕먹는 느낌이야.
왜? 응, 응. 그래, 그렇지.
어? 그딴 식으로 이제는 북한 여자들 너무 많이 대상했으니까 그분도 막 이렇게 말이 좀 북한 스타일이야.
응, 음,
근데 다른 선생님들은 다, 오, 괜찮으셨어. 너무 이뻐.
음, 음, 음,
뭐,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면서 딱, 어, 이 소물 여자네. 이렇게 보이는데 이 선생은 이제 너무 우리를 부대껴놔서 거의 북한 스타일로 우리 북한 선생님 같단 말이야.
어, 어. 아, 아. 그니까, 어, 어.
그딴 식으로 하면 나가 정착 못해. 이러면서 있잖아.
그 선생은 좀 성격이 이상한, 좀 계획한 스타일이다.
응. 아침마다 그렇게 막 욕했어.
어, 어, 어,
그래서 우리 하나원에서 나올 때 수료할 때 의견 이렇게 쓰라 그러잖아.
응, 응, 아,
100% 애들이 다 썼어. 그 사감 선생님이 아침마다 너무 이렇게 욕을 하는데 그 욕이 수위가 거의 모욕하는 수준이라고. 왜냐면 우리 너무 이렇게 좀 그런 게 있다고 하지 말라고 이런단 말이야.
아, 응, 응.
그래서 그 선생님 옮겨갔어.
우리 때는 그런 선생님들은 없어서 다 선생님들이 다 그거 옮겨가야 돼, 그거.
음,
그 가뜩이나 북한 사람들 와가지고 어 주눅 들고 주눅 들고 뭐 다 그렇게 눈치 보이고 다 이런데 그렇게 막 대놓고 막 그렇게 <laughs> 얘기하면 사람들이.
좀 주눅이 들어있는데 계속 욕 먹어서.
근데 우리 때 선생님들 다 너무 좋았다.
그래서 하나원에 있어서 우리를 봤을 때 너무 반갑다가 이제는 몇 년 보니까 피부가 좋아진 거 안 알려?
응, 응. 어, 이제는 별로.
<laughs>
<laughs> 이젠 적응이 됐어.
어.
진짜 그때는 피부가 너무 좋았다. 아, 응,
근데 우리 그때도 무슨 피부 관리 따로 한 적도 없어. 최근에 들어와서 그래도 피부 관리를 뭐 피부과에 가고 싶다 생각이 들었는데 그때는 오직 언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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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여기 와서 우리 자연산이야. 그냥 <laughs> 여기 와서 5년을 여러분 사는데 오 대한민국에서 5년을 있으니까 이 사람이 스트레스 없어지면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피부가 좋아진 거야.
다 여기 대한민국 물이 좋다. 물이 좋고 공기가 좋고. 그게 문제지. 스트레스 안 받으니까.
그리고 우리 아마 이제 북한 가면 우리 보고 늘 그동안 늙지 않고 뭐 했냐 이럴걸?
그럴걸, 아마.
응?
어. 아니, 나는 너희를 봤을 때, 완전 눈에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응,
아무리 뜯어봐야지 계속 사람만 없으면 그 하나원에서 그거 국정원에서 사람만 나가면 TV 틀은단 말이야.
응, 응, 응,
난 틀고 깨다 타자 왜 이렇게 이뻐졌지 하고 아, 계속 찬 여기 오면 무슨 뭐 다 고친다 하더니 얘네 고쳤는가?
어, 어, 응, 응,
그래서 막 아무리 찬찬히 봐도 아무도 고친 데도 없어.
응.
아, 뭐 화면빨이 뭐 잘 받는가 <laughs> 막 이렇게 하고 계속 뒷다 봤다니까.
없어.
근데 확실히 여기가 어? 우리 지방에서 평양 올라가면 떼뽀시 했다는 것처럼 응, 응.
그래, 뭐 이뻐지잖니, 평양물 먹고 오면.
평양을 뭐 몇 달씩 갔다 오면 다 이뻐졌다고 그러는 것처럼 여기도 그렇지 그렇단 소리지.
응, 응. 언니도 지금 이뻐. 그때 하나원에서 나올 때랑 이게 또 여기 나와서 이제는 또 달라졌어.
그러니까 나도
그 이유는 하나원에서 찍은 사진을 보고 여기 나와서 이제 찍은 사진 보면 달라.
음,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그래. 어 그런 왜 그런지 그래. 응?
응.
완전 어, 난 응,
그때 언니가 지금보다 몸무게도 더 날씬했거든요.
응, 더 날씬했지.
날씬하면 더 이뻐야 되는데 그때는 우리 보기에 야 언니 고생해서 야 어떻게 이렇게 못 쓰게 된다.
응.
<laughs> 계속 못 쓰게 된다.
그때 내가 야, 하긴 지금보다 한참 날씬했지. 그러니까 대한민국 물이 좋다.
그래 한참 날씬하다. 좋다. 아, 하나원에서 처음 만났던 이야기. 이제 하나원에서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막 서로 부둥켜 안고 또 옷 들여보내고 목걸이 <laughs> 들여보내고 들어가서 또 언니 어찌 돼? 애들이 들어간대 어찌 돼? 막 이러면 또 역시 이러더라. 매일 전화하거든요. 매일. 매일 그냥 하나원의 소식통 뭐 어쩌고 저쩌고 야, 야, 뭐 집 어디서 봤는데 어디 가다 할까? 또 집 되면 야 누군 또 어디 간다는데 거기 괜찮잖니? 하면서 맨날 그러고 있던 그 하나원에 있었던
그래도 나는 뭐 그때도 뭐 별로 뭐 걱정한 것도 없고 부러운 것도 없었다. 하고 친척들 하나도 없고 진짜 북한에서 애를 단신으로 다 이렇게 중국에 있다가 들어오는 애들은 진짜 불쌍했다. 막 응응
그 들어온 애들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엄마랑 내랑 그 하나원에서 있잖아요, 그냥 하나원에서 들어왔는데 직행이잖니.
맞다. <laughs> 그래 맞네.
직행인데 엄마는 또 아프다 그러니까 맨날 엄마하고 딸 한 호실에 우리 세 명씩 있었는데 우리 호실에는 그 중국에서 오래 살다 온 여자라서 그 여자는 정착금도 제대로 못 받는데 근데 그분이 임신하다 보니까 그 산후조리원에 먼저 나가 있다 보니까 엄마하고 나하고 둘이만 있었어, 석 달 동안.
어, 야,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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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직행이니까 그죠.
그래 맞다.
누가 북한 그죠 한국에 무슨 친척이 뭐 다리 다리 건너 있다 해도 부럽단 말이야. 야, 또 다음에 나가면 어찌요 어찌요 하면서 계속 물어본단 말이야.
그래.
<laughs> 그러니까 살기 괜찮다고 하나도 걱정하지 말고 나오라고.
그러니까 응, 응. 전화 한번 하면 또 들어가면 아, 이것도 물어봐라 그러고 저것도 물어봐라 그리고 어떻게 산다니 뭐 어쨌다니 맨날 궁금해한단 말이야.
응, 응. 우리 기수에 또 있잖아. 어떤 애가 있었는데 걔는 있잖아.
응.
우리 언니는 운전하는데 차 끌고 다니는데 내가 나가면 뭐 차 바꾸고 차를 주겠다고 한다까. 우리는 또 너무 부러워서 엄마나 언니 부자구만 하면서 언니 결혼했다 그래서 엄마 부자인데 시집 가고 <laughs>
그래. 좋겠다. 시집 잘 갔구나. <laughs> 그 화장품이랑 뭐 좀 이렇게 비싼 거, 그 중국에서 살던 사람들은 또 브랜드를 알아.
응,
우리 북한 사람들 브랜드 전혀 모르지 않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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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그냥 뭐, 그, 딱 열어보고는 막 이게 무슨 브랜드구나, 뭐 너희 동생은 무슨 뭐 남편 남자 잘 만난 게로구나, 뭐 어떻게 그러구나 다 막 이런단 말이야 막. 야, 근데 뭐 내 옆에 있었구만. 근데
그래 뭐. 나 그렇게 하고 그래도 우리 나왔지. 그다음 가영이는 한 달 더 있었으니까 가영이한테 면회 갔어.
어, 어, 어,
그래 가영이는 그 맛을 한번 느껴봤어. 우리는 못 느껴봤잖아.
어, 그래. 아,
나 보니까 그 맛을 느끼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
그게 재밌다니까. <laughs> 나름. 아, 나는 그,
아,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모여서 언니랑 같이 이렇게 추억의 수다도 떨고 너무 좋지. 북한에 있는 친척들 다 오면 좋겠지.
그래, 이제 북한에 있는 친척들 올 때는 여기 우리 뭐 몇 명이 있으니까 그 안에서 <laughs> 힘이 빵빵 뿜뿜 들어갈 거야, 아마.
야, 어깨 힘이 막. 그래. 야, 북한에 있는, 야, 동생, 출발하세요. <laughs> 코로나가 없어지면 북한에서 빨리빨리 떠나서 우리 대한민국에 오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언니랑 같이 하나원에서 우리 언니를 처음 봤을 때, 우리가 언니를 봤을 때, 또 언니가 우리를 5년 만에 만났을 때 그 감동과 설레임과 그런 이야기를 찍어봤습니다.
이런 수다 또 이렇게 들어보니까 재밌다.
음, 어.
나름 추억도 하고.
그래.
응.
다음엔 우리 하나원에 나오는 날에 또 언니 차 뒤를 줄줄이 따라서 <laughs> 예, 완전 작전을 꾸몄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어.
오늘 시간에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정말 고맙고요. 예, 나중에 또 이제 우리 언니가 2탄으로 하나원에 나와서 집에 갈 때는 우리가 어떻게 했는지 또 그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